만약 삼 이 아틀라스의 궤도가 지구를 향했다면 삼 이 아틀라스는 우주 역사상 가장 끔찍한 파괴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인류가 관측한 이래 가장 거대한 성간 혜성으로 추정되며 그 지름이 무려 오 점 육 킬로미터에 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거대한 물체가 초속 육십 킬로미터라는 무시무시한 속도로 지구에 충돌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수백만 개의 핵폭탄이 동시에 터지는 것과 맞먹는 위력입니다. 바다는 끓어오르고 하늘은 암흑으로 뒤덮이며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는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많은 가설들이 삼 아이 아틀라스가 평범한 혜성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것이 외계 문명의 우주선이라는 충격적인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과연 삼 아이 아틀라스는 지금 태양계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그리고 미래에 이 궤도가 지구를 위협하게 될까요? 왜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단순한 돌덩어리가 아닌 외계의 우주선이라고 믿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탐구에 앞서 코스믹 디스커버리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십시오. 가장 흥미로운 천문학의 미스터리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삼 에이 아틀라스의 존재가 처음 확인된 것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이었습니다. 소행성 지구 충돌 최종 경보 시스템 줄여서 아틀라스 프로젝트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나사의 지원을 받아 하와이 대학교 천문학 연구소가 운영하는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단 하나의 망원경이 아닙니다. 칠레와 남아프리카 그리고 하와이 등 전 세계 곳곳에 배치된 오 개의 고감도 망원경이 하나의 시스템처럼 움직입니다. 이를 통해 이십사 시간 내내 지구의 하늘을 감시하며 지구를 위협할지도 모르는 소행성이나 혜성의 움직임을 포착해냅니다. 운명의 그날 칠레에 위치한 아틀라스 망원경이 태양계로 진입하는 기이한 물체를 포착했습니다. 발견 당시 겉보기 등급은 십팔 등급으로 극도로 희미했습니다. 오직 초고감도 망원경만이 그 존재를 감지할 수 있었던 은밀한 침입자였습니다. 놀라운 점은 속도였습니다. 태양계로 진입할 당시 이 물체는 초속 육십 킬로미터 시속으로 환산하면 무려 이십일만 육천 킬로미터라는 상상 초월의 속도로 질주하고 있었습니다. 발견 직후 전 세계 과학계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천문대가 이 기이한 성간 물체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 물체에 대한 관측과 측정은 난항을 겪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아직도 이 물체의 실제 크기가 얼마인지 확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속도와 궤도, 그리고 밝기를 토대로 계산했을 때 삼 에이 아틀라스의 크기는 영 점 삼 킬로미터에서 최대 오 점 육 킬로미터 사이로 추정됩니다. 오차 범위가 너무나도 큽니다. 지름 삼백 미터의 평범한 혜성일 수도 있지만 오 점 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우주 살인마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왜 이렇게 측정이 어려운 것일까요? 삼 에이 아틀라스는 태양빛을 반사하는 두꺼운 먼지층에 둘러싸여 있어 그 핵의 정체를 철저히 숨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태양에 가까워질수록 표면의 얼음과 먼지가 승화하며 뿜어져 나와 먼지층이 더욱 두꺼워지기에 정확한 측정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인류 최고의 눈이라 불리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과 허블 망원경, 그리고 지상의 거대 망원경들이 이 혜성의 궤도를 끊임없이 감시했습니다. 제임스 웹이 다양한 파장의 적외선으로 포착한 이미지와 허블이 관측한 모습, 그리고 지상의 초거대 망원경 브이엘티가 기록한 이미지들이 차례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과학자들은 혜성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에 태양과 가장 가까워지는 근일점을 통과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때 태양과의 거리는 약 일 점 육 천문 단위로 이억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이때 혜성이 가장 밝게 빛나야 합니다. 하지만 지구에서 볼 때 혜성이 태양 건너편에 위치하게 되어 관측 조건은 최악이었습니다. 태양이 진 직후 적도 부근에서만 겨우 관측이 가능했기에 혜성이 절정에 달했을 때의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은 더욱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근일점을 통과한 후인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일 시점에서 혜성은 태양으로부터 약 이억 사천삼백만 킬로미터, 지구로부터는 약 삼억 천이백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을 지났습니다. 궤도 분석 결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에 지구에 가장 근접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거리는 일 점 팔 천문 단위인 이억 칠천만 킬로미터입니다. 물론 이 거리는 안전합니다. 지구의 직접적인 위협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삼 에이 아틀라스와 같은 성간 혜성은 태양계를 딱 한 번 스치고 지나가면 영원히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궤도를 더 깊이 파고들면 기이한 점들이 발견됩니다. 삼 에이 아틀라스는 극도로 좁은 쌍곡선 궤도를 그리며 이동합니다.
태양계 내의 어떤 행성에도 접근하지 않는 경로입니다. 시속 이십일만 육천 킬로미터라는 속도와 궤적을 볼 때 이것은 명백히 태양계 내부의 물체가 아닙니다. 태양계 바깥에서 온 방문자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삼이 아틀라스의 수직 속도는 지구 근처의 다른 별이나 물체들에 비해 비정상적으로 높습니다. 이는 이 물체가 우리 은하의 얇은 원반이 아니라 두꺼운 원반층에 속해 있으며 은하를 비스듬히 가로지르는 궤도를 타고 있다는 뜻입니다. 나이는 칠십억 년에서 최대 백사십억 년으로 추정됩니다. 태양계의 나이가 사십육억 년이니 삼이 아틀라스는 태양보다 훨씬 더 오래된 존재일 수 있습니다. 관측 역사상 가장 늙은 혜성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혜성의 고향은 어디일까요? 많은 이들이 궤도를 역추적하면 모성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불가능합니다. 이 물체는 수십억 년 동안 은하를 떠돌며 수많은 별들을 스쳐 지나왔습니다. 실제로 지난 일천만 년 동안 삼에이 아틀라스는 이십오 개의 별 근처를 삼 점 삼 광년 이내의 거리로 스쳐 지나갔습니다. 고향을 특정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다만 화학적 성분을 분석한 결과 모성의 금속 함량이 태양의 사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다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제임스 웹의 관측 결과 이산화탄소가 매우 풍부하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삼아이 아틀라스가 모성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곳, 즉 이산화탄소가 고체로 얼어붙을 수 있는 설선 밖의 차가운 영역에서 탄생했음을 시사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진짜 미스터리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삼에이 아틀라스가 사실은 외계인의 우주선이라는 소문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음모론이 아닙니다. 하버드의 천체물리학자 아비 로브 교수는 삼이 아틀라스의 비정상적인 특징들에 주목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첫째, 크기가 거대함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로 모호하다는 점입니다. 둘째, 혜성에서 뿜어져 나오는 가스에서 식별 가능한 화학물질이 부족합니다. 셋째, 삼이 아틀라스처럼 궤도가 태양의 황도면과 완벽하게 정렬되지 않는 혜성은 드뭅니다. 넷째, 다른 성간 혜성들과 달리 속도가 지나치게 빠릅니다. 아비 로브 교수는 이러한 근거를 들어 이것이 자연적으로 형성된 혜성이 아니라 태양계를 정찰하러 온 외계 문명의 탐사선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그들이 근일점에 도달했을 때 태양 뒤편으로 숨어 지구의 관측을 피하도록 삼이이 아틀라스를 조종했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가설까지 제기되었습니다. 물론 대다수의 주류 천문학자들은 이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비로브의 주장이 과학적 집중력을 흐리게 한다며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아비 로브 교수는 이천십칠 년 태양계를 방문했던 오무아무아 역시 외계의 우주선이라고 주장하여 논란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주류 학계는 오무아무아 역시 그저 특이한 성간 혜성일 뿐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삼 에이 아틀라스는 그저 우연히 태양계를 스쳐가는 아주 오래된 돌덩어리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고도로 발달한 문명의 감시선일까요? 여러분의 흥미로운 가설을 댓글로 남겨 다른 구독자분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에이 아틀라스는 지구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겉보기 등급이 십일 점 오 등급에 불과합니다. 맨눈이나 쌍안경으로는 절대 볼 수 없습니다. 적어도 구경 삼 인치 이상의 전문적인 천문 망원경이 있어야만 희미하게나마 관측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혜성은 궁수자리에서 시작해 쌍둥이 자리 방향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비록 직접 볼 수는 없지만 전 세계 천문대가 포착한 기록들을 통해 그 신비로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결정적인 순간들을 시간 순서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아틀라스 시스템이 포착한 역사적인 첫 발견 이미지입니다. 다음은 하루 뒤인 칠월 이일 칠레의 심우주 탐사 프로그램이 촬영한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일 제미니 노스 망원경이 필터를 통해 별들 사이를 이동하는 삼 이 아틀라스의 움직임을 색으로 구현해냈습니다. 칠월 사일에는 유럽 남방 천문대의 초거대 망원경 이에스오가 혜성의 움직임을 영상으로 포착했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허블 우주망원경이 별들 사이를 가로지르는 혜성의 궤적을 선명하게 담아냈습니다. 팔월 육일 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이 다양한 파장의 빛으로 혜성을 분석한 이미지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제미니 노스 시스템이 밤하늘을 가로지르는 삼 아이 아틀라스의 타임랩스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시월 이일 칠레 천문대에서 원거리 촬영에 성공했습니다. 시월 삼일 유럽의 화성 탐사선 티지오가 화성 근처를 지나는 삼 이 아틀라스를 포착했습니다. 십일월 십이일에는 아마추어 천문가의 망원경에 혜성이 별 앞을 지나가는 모습이 잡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 십육일 셀레스트론 십일 인치 망원경으로 육십 초간 노출을 주어 촬영한 선명한 이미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주의 신비로운 방문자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놀랍고 흥미진진한 우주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코스믹 디스커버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